자, 이번 시간에는 약수와 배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약수와 배수할 때 우리가 배수는 일상생활에서 몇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야, 난 네가 가진 것보다 두 배 더 가지고 싶어. 아니면 세 배 더 가지고 싶어. 이렇게 배수라는 말을 쉽게 쓰거든. 그런데 약수라는 표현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거의 잘 안 써. 그러면 약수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약자가 한자인데 나눌 약자야. 나눌 약. 그래서 나눗셈을 한다는 이야기예요. 나눗셈. 그러면은 어떻게 나눗셈을 하는지 한번 보면은, 자, 봐라. 육이라는 수가 있어. 그러면은 육의 약수라고 하면 얘는 무슨 말이냐면은 육을, 육을 나눌 수 있는 수, 나눌 수 있는 수. 얘가 바로 육의 약수예요. 육을 나눌 수 있는 수가 육의 약수. 그럼 육을 나눌 수 있는 수는 누구니? 육을 일로 나눌 수 있지. 일로 나누면은 몇 개? 여섯 개가 되지. 육을 일로 나누면. 육을 이로 나눌 수가 있지. 육을 이로 나누면은 이, 이, 이 이렇게 세 묶음이 되지. 육을 육으로 나누면 한 묶음이 남고, 육을 또 삼으로 나누면 두 묶음을 만들 수 있지. 그래서 이렇게 어떤 수를 나눌 수 있는 자연수를 바로 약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약수를 찾는 방법은 일단 일과 자기 자신은 무조건 약수예요. 일과 자기 자신. 그리고 두 번째는 짝수인 경우에는 이를 반드시 포함해. 약수로 이. 그럼 이를 쓰면은 이하고 다른 어떤 수를 곱해서 육이 되는 이 두 수가 약수라는 이야기야. 이렇게 쉽게 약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기본적으로 약수와 배수의 개념을 가지고 <clears throat> 한번 문제를 풀어보는데, 이 유형 설명을 한번 잠깐만 다시 볼까? 자, 유형 설명을 한번 보면은 A는 B 곱하기 C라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서 바로 A에 해당하는 건 육이고 비씨에 해당하는 것은 일 곱하기 육도 될 수 있고 이 곱하기 삼도 될 수 있어요. 그랬을 때 B하고 C, 즉 이 수들은 바로 이 수의 약수가 되고 이 수는 이 수들의 배수가 돼. 자, 그래서 약수와 배수는 서로 관계가 있다는 이야기고, 이런 모든 수의 약수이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도 약수가 됩니다. 자기 자신도 약수가 돼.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은 그 자기 자신의 배수도 돼. 육의 배수를 구하시오라고 하면은 십이는 이 배수지, 육이 바로 육의 일 배수야. 그래서 자기 자신도 배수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배수를 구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오십팔 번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에 구는 오십사의 약수. 자, 오십사를 구로 나누면은, 자, 오십사는 구 곱하기 육이잖아. 그러면은 약수란 말은 나누어 떨어져서 나머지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기 구 곱하기 육이 오십사니까 구가 오십사의 약수가 맞습니다. 자, 이 번은 십육의 약수는 십육의 약수 몇 개니? 라고 물었어. 약수의 개수. 자, 십육은 일 곱하기 십육이라고 쓸 수 있지. 그 다음에 십육이 짝수니까 이 곱하기 팔이라고 쓸 수 있지. 그 다음에 삼은 안 되고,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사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사는 사 곱하기 사인데 어차피 사, 사 똑같으니까 한 번만 세아려 준 거야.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삼백칠십팔은, 자, 삼 번. 삼백칠십팔은 사의 배수다. 자, 그러면은 삼백칠십팔이 사의 배수란 말은 사는 삼백칠십팔의 약수란 이야기지. 자, 이 말은 똑같은 말이 사는 삼백칠십팔의 약수란 이야기예요. 약수인지 아닌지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직접 나눠보면 되지. 자, 삼백칠십팔을 사로 나눠보면 사, 구, 삼십육, 일, 팔. 그러면 얘는 사, 사, 십육이잖아? 사, 오, 이십이고 여기 나오는 수가 없지. 그럼 얘는 틀렸다는 이야기예요. 자, 사 번 한번 보자. 사 번 무슨 얘기냐면 모든 자연수는 일을 약수로 갖는다. 자, 어떤 자연수든지 간에 일로 나눌 수 있다는 이야기야. 육을 일로 나누면은 여섯 묶음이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사탕 여섯 개가 있는데 걔를 일로 나눈다는 말은 한 묶음을 한 개씩 해서 이렇게 몇 묶음이 나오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은 십의 약수이면서 십의 배수이다. 어떤 수든지 자기 자신은 배수도 되고 약수도 됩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다. 자, 그 다음에 육십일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육십일 번. 육십일 번은 오십육을 어떤 자연수로 나누면, 오십육을 어떤 자연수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대요. 어떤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것 중에 세 번째로 큰 수, 제일 큰 수 말고 두 번째 큰 수 말고 세 번째 큰 수 누굴까? 그러면은 오십육을 어떤 자연수로 나눈다 라는 말은 이 어떤 자연수가 무슨 수란 이야기니? 그렇지. 바로 약수란 이야기예요. 오십육의 약수.
그럼 오십육의 약수를 써줄 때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 일단은 일 곱하기 자기 자신 오십육을 써줘야지. 그 다음에는 누구? 그렇지. 얘가 짝수니까 이 곱하기, 자, 이 곱하기 하면은 오십육을 이로 나누면 이, 사, 팔, 오케이. 얘 십육이니까 십육, 영, 이십팔. 그 다음에 삼도 되는지 한번 해볼까? 얘는 진짜 해봐야 돼, 이제. 해봐야 돼요. 오십육을 삼으로 한번 나눠보면은 삼, 일은 삼, 이십육이라서 안 되지. 자, 그럼 사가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자, 오십육을 사로 나누면 일 하면 사, 십육이니까 사, 사, 십육. 그러면은 십사가 되잖아. 그러면은 사 곱하기 십사라고 이렇게 쓰면, 자, 얘는 제일 작은 약수, 얘는 두 번째로 작은 약수, 세 번째로 작은 약수, 얘는 제일 큰 약수, 두 번째로 큰 약수, 세 번째로 큰 약수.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십사가 바로 세 번째로 큰 약수야. 이 뒤에도 다른 수가 있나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자, 오로는 안 나눠지고 육으로도 한번 해볼까? 육, 오십육을 육으로 나누면 얘는 안 되니까 육, 구, 오십사. 얘도 안 되네. 그러면 오십육을 칠로 나누면은, 자, 칠, 팔이 오십육이지. 그러면은 마지막에는 누구냐면은 바로 칠 곱하기 팔. 그래서 얘들이 지금 약수인데 몇 번째로 큰 세 번째니까 얘는 세알이 필요 없지. 자, 이렇게 돼서 칠, 팔, 그 다음 수가 어디 없지. 그 다음 자연수가 또 나눠줄 자연수가 없지. 이까지 서로 이쪽에서 있는 수와 이쪽에 있는 수를 얘는 키워가고 얘는 줄여가면서 줄여가면서 만날 때까지 직접 나누어 주면 됩니다. 만날 때까지 직접 나눠주면 돼. 그래서 답은 십사가 되고, 그 다음에 육십이 번은 다음 중 옳은 것을 두 개 고르시오. 자, 일, 일 번. 모든 자연수는 약수가 두 개 이상이다. 모든 자연수는 약수가 두 개 이상. 맞는 말 같은데 여기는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일 있지, 일. 일은 약수가 일. 하나밖에 없어요, 일. 얘가 약수야, 얘가 약수. 그러면 모든 자연수가 약수 두 개 이상이라고 할 수는 없지. 일은 한 개니까. 일 빼고는 다 두 개 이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연수의 제곱인 모든 수의 약수는 세 개이다. 자연수의 제곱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자연수의 제곱인 수.
일을 제곱하면 이게 바로 자연수의 제곱인수야. 이를 제곱하면 자연수의 제곱인수고, 삼을 제곱하면 자연수의 제곱인수, 사를 제곱하면 자연수의 제곱인수가 됩니다. 이렇게 오의 제곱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데, 자, 자연수의 제곱인수는 약수가 세 개라고 했는데 얘만 봐도 봐. 얘 일 제곱해도 일이지. 그럼 약수 몇 개니? 한 개지. 얘는 제곱하면 사잖아. 얘는 약수의 개수가 세 개가 맞아요. 세 개가 맞아. 얘는 약수의 개수, 얘가 제곱하면 구니까 약수의 개수가 세 개가 맞아. 그런데 얘는, 얘는 제곱하면은 약수의 개수가 얘는 십육이니까 자, 일, 십육, 이, 팔, 사. 다섯 개지. 그래서 모든 제곱수의 약수의 개수는 세 개가 아니다. 그럼 이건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소수라는 게 뭔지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설명할게요. 소수. 소수는 뭐냐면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수를 소수라고 해요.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수를 소수라고 이야기하는데, 쓸 때는 소수라고 쓰고 읽을 때는 소수라고 읽습니다. 그러면 이나 삼, 오 이런 애들이 바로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소수인데, 바로 소수를 제곱한 수는 약수의 개수가 세 개야. 소수를 제곱한 수는 약수의 개수가 세 개다. 왜? 얘가 지금 소수 제곱이잖아. 사. 삼을 제곱하면 얘 삼이 소수라 그랬잖아. 구. 오를 제곱하면 이십오. 오도 소수라 그랬어. 이런 애들은 약수의 개수가 다 세 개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그냥 낸 거야. 자, 그 다음에 삼 번. 약수, 자연수의 약수 중에서, 약수 중에서 제일 큰 수는 자기 자신이지. 자기 자신. 약수 중에서 제일 큰 수는 자기 자신 맞습니다. 자, 사 번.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A가 B의 약수이면 B는 A의 배수이다. 당연한 이야기야. 당연한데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마지막으로 오 번. 어떤 자연수를 자연수 B로 나눌 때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자, 어떤 자연수가 여기 한번 보자. 오 번은 어떤 자연수 이십이 있어. 이십을 자, 얼마로 나눠? 삼으로 한번 나눠볼게. 그러면은 자, 자연수 B로 나눌 때 나머지가 얼마인지 한번 구해봅시다. 여기 육이라고 쓰면 삼, 육, 열여덟, 이가 되지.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나머지는 항상 나누는 수보다 어떠니? 작지? 작아야 돼요. 그런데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R은 B보다 나누는 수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했는데 자연수란 말이 틀렸어요. 왜?
이십을 사로 나누면 사, 오, 이십이 되고 이십 되면은 나머지가 얼마니? 영이지, 영. 영은 자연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기억해야 되냐면 나머지는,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나누는 수보다 작은 수다. 나누는 수보다 작은 수는 맞는데 나머지는 영이 될 수도 있고 자연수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된다. 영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기억을 하자.